제가 원피스를 선호하는 이유는 위아래를 같이 이렇게 고를 고민을 안 해도 되고
Whoa, oh, oh. La da da da, oh, oh, oh. La da da da, oh, oh, oh. La da da da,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.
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, 비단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최근에 저렴이 원피스를 네 벌 샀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입어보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만 원 중반? 후반으로 이만 원 이하의 제품들이거든요. 우연히 인터넷을 보다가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원피스를 보게 됐어요. 사볼까 했는데 또 다른 원피스들도 눈에 들어와가지고 사버렸어요. <laughs> 짠! 이렇게 네 벌입니다. 이 두 개는 후드 원피스인데요. 편해 보여서 사봤어요. 이거 먼저 입어볼게요. 네이비 컬러고요. 이 제품은 기모 없는 버전입니다. 한번 입어볼게요. 이런 느낌의 원피스예요. 허리가 이렇게 중간에 밴딩으로 잡혀있고 손목도 이렇게 밴딩으로 잡혀있어요. 롱 스커트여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왠지 이 옷이 편할 것 같아서 기모 없는 버전이랑 기모가 있는 버전을 샀어요. 제가 원피스를 선호하는 이유는 위아래를 같이 이렇게 고를 고민을 안 해도 되고 그리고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좋아하거든요. 길이가 긴 스타일을 좋아해요. 왜냐면 편하니까. 딱 봄, 가을쯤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고요. 얇아요. 집에서 입기에도 좋은 두께감인 것 같아요.
The snow is falling down. I've been longing for this Christmas when everyone's around to
기모가 있는 버전으로 이 그레이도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. 짠! 디자인은 같아요. 근데 핏은 기모 있는 버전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조금 더 두껍다 보니까 좀 각이 더 잡혀있는 느낌이고 옷 자체가 가벼운 건 기모가 없는 버전이 더 좀 샤랄라한 느낌은 있어요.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옷은 둘 다 되게 편하고 허리가 잡힌 옷이다 보니까 펑퍼짐한 옷보다는 라인이 훨씬 예쁘게 보여요. 나름 갖춰 입은 느낌이 드는 디자인이고 앞으로 왠지 엄청 자주 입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저는 완전 만족!
Yes, it's a time of happiness, a time of joy. But now this year is twice as special, 'cause I'm hoping for
그 다음 원피스는 랩 원피스예요. 꽃무늬. <laughs> 한번 입어볼게요. 이렇게 옆 리본을 랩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 바퀴 쫙 돌려서 여기 왼쪽에 있는 끈이랑 묶어주면 돼요. 브이넥의 단점이 이렇게 숙였을 때 옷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건데 이 랩 원피스는 옆에를 꽉 묶어주니까 되게 편하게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이 랩 원피스는 사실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요. 이게 몸에 촥 감기는 소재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촥 달라붙어요. 그리고 이 허리끈이 있어서 내 몸에 딱 맞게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좋고 랩 원피스가 이렇게 편해서 많이 입는 거구나. 음. <laughs> 몸에 촥 감기는 소재라서 몸매 부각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조금 배에 힘을 주고 <laughs> 다녀야 하지만 그만큼 예쁘네요. 그리고 스커트에 옆트임이 있어서 걸을 때마다 이렇게 포인트 되는 것 같아요. 되게 꾸안꾸 느낌의 원피스예요. 응? 진짜 되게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?
chilling by the fire as I'm trying to get your attention, giving you a smile.
자, 그리고 마지막! 짠! 이게 바로 제가 크리스마스 때 집에서 입으려고 산 원피스입니다. 이걸 보고 어? 이거 하나 사야겠다 했는데 다른 원피스들까지 사게 돼버린 것이죠. 딱 봐도 크리스마스 컬러 아닌가요? 빨리 입어볼게요. 짠! 어, 이 원피스도 너무 예뻐요, 진짜. 너무 마음에 들어. 완전 크리스마스 원피스예요. 이 카라 모양도 마음에 들고 이 원피스가 단정해가지고 딱 제 스타일이에요. 여기에 제가 지금 우선 빨간 머리띠를 했는데 빨간 베레모를 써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선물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선물 보따리 이런 거. <laughs> 여기에 이런 소품.
I can't seem to look away. I might be crazy, but I think you feel it too, like a vibration.
오늘 산 원피스들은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여러분 오늘 저 어떤 원피스가 가장 잘 어울렸나요? 알려주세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특별한 당신, 오늘도 특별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! <laughs>
Cold night, but I'm warm inside. Already said a little prayer that you will stick around.
Is this year I'm really hoping for a kiss under the mistletoe as hours pass by.